안녕하십니까. 저는 청류기획팀장 양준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청류는 이제 전통예술을 대중화하고 문화를 기획하는 기업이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는 청년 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프로젝트 설명을 잠깐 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경기 고유 소리를 편곡하는 것, 두 번째는 그 편곡한 노래를 음원으로 만드는 것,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음원을 베이스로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는 것입니다. 경기 고유 소리는 어, 흔히 생각했을 때 저희가 뭐 노동요, 뭐 민요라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경기도에서 과거부터 이어져 왔던 뭐 민요, 노동요 같은 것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도민들이 듣기 쉽도록 전달하는 것이 이 사업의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. 우선 저희는 기본적으로 전통 예술 문화가 좀 더 활성화되는 것을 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이천의 모심는 소리, 안산의 배치기 소리라는 원곡을 가지고 청년 작곡가들, 편곡가들에게 의뢰를 해가지고 각자만의 색깔로 그 노래를 해석을 했어요. 그래서 안산 같은 경우에는 배치기 소리이기 때문에 좀 더 리드미컬한 노래가 나왔고, 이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서정적인 노래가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유 소리를 만들 때 고려했던 것들이 또 몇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지역 문화를 좀 더 도민들에게 알리는 것이 있어요. 그래서 이천 같은 경우에는 이천 구경 중에 하나인 설봉공원에서 촬영을 하였고, 안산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대의 인공습지인 안산 갈대습지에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곳이 아, 이 지역을 대표하는 곳이다. 그리고 그 지역의 장소를 고른 것도 이 곡에 담겨있는 의미와 조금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은 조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이 여기에 나오는 노래를 직접 부른 사람이 출연자로 나와서 이제 본인이 과거에 힘들었던 부분을 현재에 나가 좀 지켜본다는 식의 조금의 연출을 가미해가지고 그런 부분도 함께 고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장소를 고른 것도 이 곡에 담겨있는 의미와 조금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은 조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이 여기에 나오는 노래를 직접 부른 사람이 출연자로 나와서 이제 본인이 과거에 힘들었던 부분을 현재에 나가 좀 지켜본다는 식의 조금의 연출을 가미해가지고 그런 부분도 함께 고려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기대 효과로 크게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했는데요. 경기 고유 소리를 보존해서 아카이빙 한다는 의미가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노래를 도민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음원화한다는 것, 문화 접근성을 향상시킨다는 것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영상물을 제작하여 뭐 전시 혹은 지자체에 전달하여 가지고 홍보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활용성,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. 사실 요즘에 전통예술이 뭐 풍류대장이라고 하고 그리고 뭐 조선 판스타라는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대중들에게 가까워졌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 것들이 최전선에서 이뤄지는 문화의 전파라고 생각한다면, 저희는 지금 이런 사업과 같이 조금은 영향력이 부족할 수 있지만 저희 위치에서 노래로, 또 영상으로, 또 이미지로 한국적인 것, 국악을 대중들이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이질적이지 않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좀 목표이자 방향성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